있다, 있다. 오. 있구만. 오. 오, 있다. 아, 있네, 있네. 응. 오.
저기 죄송한데요. 이것 좀 써주시겠어요? 혼자 계시는 거죠?
예.
그럼 접종 증명 확인 안 하셔도 되고.
며칠이죠?
18일이야.
몇 시에요? 몇 시요?
시간이.
7시 9분?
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.
예. 와, 와, 맛있겠다, 이거. 와, 씨. 와, 이거 크림 있다. 와, 이거다. 와, 존나 맛있겠다. 와. 이거다. 이 빵이다. 와. 와, 이거 크림. <coughs> 와, 맛있다. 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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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? 음. <coughs> 치즈, 치즈. 그때 아, 육성이 가르쳐. 뭔 소리 한 거야. 육성이 가르쳐. 맛있어, 이거.
BJ 돌아온 땡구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육정 가득한 방이네. 디귿 디귿 디귿.
뭐라는 거야. 아. 뭐래. <clears throat> 이거? 육정 마늘빵. 육정 마늘빵. <coughs> 육정 마늘빵이요. 육정 마늘빵. 맛있어. 내놓으라고? 아, 못 막힌다. 괜찮아요. 괜찮습니다. 예. 오, 죽인다. 여기는 크림 맛있네. 우유.
맛있어. 이게 맛있는 이유가 거기 있는 안에 있는 치즈크림 같은 게 있어가지고 부드럽네. 빵이 좀 뻣뻣하잖아. 근데 크림 때문에 이렇게 중화돼. 잘 넘어가네. 이 크림 때문에 중화돼. 이게 맛있어. <coughs> 맛있어. <coughs> 치즈크림이 딱 그거가지고. 놀리는 게 아니라 난 얘기를 해놓은 거죠. 지금 이게 차가워. 이거를 좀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먹으면 더 맛있어. 원래 이게 이렇게 먹는 게 아니야. 좀 뜨뜻하게 먹어야 돼. 집에 전자레인지 있으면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워가지고 먹잖아. 더 존맛탱이야. 진심. 그렇게 먹어야 돼. 그럼 더 맛있지. 골로 간다 그러면. 그럼 엄청 맛있을걸요? 도망갔다고? 맛있어. <clears throat> 크림 맛있네, 크림. <clears throat> 네, 알겠습니다. 맛은 있다. 나 크림 때문에 맛은 있어. 뭐요? 아까 밥 먹었는데? 아까 밥 먹었어. 뭘 시켜 먹냐? 아까 밥 먹었는데. 보쌈, 짬뽕밥. <clears throat> 난시하는 거 아니야? 나만 하는 거 아니었어? 나만 먹냐고? 오세요. 사줄게. 오시면 사줄게요. 오세요. 조개?
귀에 골라온다, 갑자기? 나중에 오세요. 아, 시간 날 때 오세요, 시간 날 때. 오늘 말고, 나중에. 나중에 시간 날 때 오면 되지. 나중에 시간 날 때 와요. 누구든 오세요. 누구든 오면은 사드릴게요. 아무나 오세요, 아무나. 누구든 찾아오면은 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네, 오세요. 사줄게요. 아, 꼭 오세요. 사줄게요. <clears throat> 가깝잖아. 교통 힘들어. 걸어다니기 얼마나 힘든데. 엄청 힘들어요, 걸어다니는 거. 진짜로. 맛있네, 이거.
이득 별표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만동제과 마늘바게트 강력 추천 강릉.
아, 그래? 그거 맛있나 봐? 거기 맛있나 봐요. 존맛이라고?